이제 예수님은 대제사장의 뜰에서 빌라도 법정으로 끌려갔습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또 그들을 쫓는 유대 무리들이 주님에 대한 판결을 이 로마의 총독에게 의뢰하는 것입니다. 당시 로마는 이 유대의 공의회인 산헤드린을 인정하고 많은 자치권을 줬습니다. 특별히 종교적인 문제는 일절 관여하지를 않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 산헤드린은 그 당시에 입법, 사법, 심지어는 행정적인 공권력도 갖고 있어서 죄인을 재판하기도 하고 또는 형벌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단 하나, 사람을 죽이는 일, 사형시키는 일만큼은 산헤드린에 허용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죄를 지은 사람은 반드시 총독에게 데려와서 총독이 그것을 판결하도록 했어요. 로마 황제의 대리인인 총독만이 사람을 사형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빌라도에게까지 끌고 간 것은 그냥 적당히 그에게 형벌을 내린 것으로 끝이지 않고 그를 반드시 죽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빌라도 앞에 이르자 그들은 세 가지 죄목을 가지고 예수님을 고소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니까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그랬어요. 자, 어느 것 하나 옳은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말로 하면은 자기들이 가짜뉴스를 만들고 그것을 근거로 해서 사형받을 죄수로 몰고 가는 것입니다. 이미 정계에서 잔뼈가 굵은 빌라도는 벌써 이것을 다 꿰뚫어 보고 있는 거죠. 그가 볼 때에 문제의 중심은 대제사장을 비롯한 유대 지도자들에게 있었어요. 민심이 예수님께 향하니까 거기에 대한 시기심이 발동을 해서 이 일을 꾸며나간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예수를 보자마자 단언을 합니다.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는 죄가 없도다. 너희가 지금 죄 없는 자를 죄인으로 몰고 있는 게 아니냐. 나는 이런 재판에는 별로 흥미가 없다. 너희들의 종교 문제는 너희들이 알아서 해결해라. 뭐 이런 목소리 깔려 있는 거죠. 자, 그러던 차에 이 예수가 갈릴리 출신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마침 그때 갈릴리를 다스리는 분봉왕 헤롯이 예루살렘에 와 있다는 것을 알면서 그에게로 예수를 보냈습니다. 아마도 그는 귀찮은 판결을 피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내막을 잘 몰랐던 헤롯은 자기 관할 사람에 대한 재판을 자기에게 넘기는 것을 일종의 배려라고 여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둘 사이는 원수 같은 사이였는데 이 일을 계기로 두 사람이 친해졌습니다.
헤롯은 그동안 예수님의 기적 이야기를 많이 듣고 오래전부터 그를 만나고 싶었는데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나 기뻤어요. 그는 예수님에게 아마 여러 가지 말로 물었던 것 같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물고기 2마리와 빵 5개를 가지고 5,000명을 먹였느냐, 어떻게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느냐, 그게 사실이냐, 뭐 이런 여러 가지 걸 물었겠죠. 그런데 예수님이 아무 대꾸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게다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헤롯에게까지 몰려와가지고 예수님을 힘써 고발합니다. 그러자 그의 유치한 호기심은 이제 증오 섞인 비웃음으로 바뀌었어요. 그는 예수님을 사람들 앞에서 아주 업신여기고 그리고 그를 조롱하고 희롱하고 다시 빌라도에게 보냈습니다. 자, 여기 빌라도와 헤롯에 끌려다니시는 주님의 모습에서 우리는 특이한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온갖 죄를 물어서 그를 고소하고 있습니다. 그 고소는 모함과 거짓 증거로 가득 차 있어요. 억울한 일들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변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아무런 변명도 하지 않으십니다. 자, 누구보다도 총독인 빌라도에게 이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가 이곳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재판했겠습니까? 재판을 받는 과정에서 피고를 고소하는 원고들과 고소를 당하는 피고들을 얼마나 많이 대했겠어요? 모든 피고들은 한결같이 자신의 죄를 부정합니다. 빌라도가 볼 때 너무나 죄가 명명백백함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은 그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다고 부정하고, 그리고 그것이 드러나면은 온갖 변명을 늘어놓고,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는 살려달라고 애원을 합니다. 이것이 그가 만난 죄수들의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이 예수는 너무도 다릅니다. 마가복음 15장 4절에서 5절에 이때의 장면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뭐 한쪽에서는 온갖 것을 가지고 막 고소를 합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볼 때도 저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아무 대답을 하지 않더라 이거죠. 자기 변명도 하지도 않고 그것이 잘못됐다고 말하지도 않고 아무 말씀이 없어요. 빌라도가 너무나 놀랍게 여긴 거예요.
여러분, 침묵. 이것이 우리 주님이 그의 이 고난의 여정, 십자가의 여정에서 보여주신 모습입니다. 그는 모두 4번을 침묵을 했어요. 첫 번째는 대제사장의 장인인 가야바 앞에서 침묵하셨습니다. 왜 넌 아무 말이 없느냐? 이런 말씀 들으셨어요. 헤로드 앞에서도 침묵했습니다. 빌라도 앞에서 2번이나 침묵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우리가 한번 돌아봐요. 만일 누군가 자신이 하지 않은 일을 했다고 뒤집어 씌우면 어떻게 합니까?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분통을 터뜨리면서 자신이 결백하다고 떠들고 다닐 것입니다. 정말 그 사람이 한 것을 했다고 해도 온갖 변명과 거짓말로 자신을 변호하려고 할 것입니다. 근간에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일을 한번 봐요. 오랫동안 성추행, 성폭행을 습관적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억울하다고 도리어 상대방을 명예훼손으로 고소합니다. 재판에서 판결이 다 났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죄를 부인하고 정치적인 탄압으로 몰고 갑니다. 각료나 헌법재판관 인사청문회는 어떻습니까? 깨끗한 사람이 없어요. 이전에 보수 정권에서 고소영 강부자라는 유행어가 돌면서 비난받았는데 이번 정권에도 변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당사자들은 온갖 거짓과 변명으로 늘어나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그 권력의 자리에 앉으려고 기를 쓰고 있습니다. 어찌 세상 사람만 그렇겠어요? 믿는 우리 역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좋지 않은 이야기를 들을 때 분노합니다. 그러면서 상호 비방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두 사람 사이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은 순전히 자기 입장을 변명하는 데만 급급해요. 자신은 정당한 사람으로, 상대방은 아주 문제가 많은 사람으로 몰아갑니다. 우리 모두는 자기 방어에 굉장히 능수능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주님 보세요. 자신을 방어하지 않고 그저 침묵하셨습니다. 이사야서의 미래에 올 메시아에 대해서 이것을 언급했어요. 이사야 53장 7절에 보니까 그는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의 입을 열지 않았다. 그의 입을 열지 않았다. 이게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었고 우리 주님 마침내 메시아로 오셔서 그의 입을 열지 않았어요.
침묵하셨습니다. 왜 침묵하셨는가? 궁극적으로 주님은 모든 것을 진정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의탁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자비와 긍의를 신뢰한 것입니다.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자기를 변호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사람이 그를 살리는 것이 아니에요. 빌라도가 그를 살릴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를 죽이고 놓을 수 있는 권한이 자기에게 있다고 빌라도 호언하고 큰 소리 쳤지만, 그러나 예수님 그랬습니다. 나를 죽이고 살리는 권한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이 살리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오직 하나님께만 하소연하고 그분만을 의식했어요. 히브리서 5장 7절에 이것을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는 육체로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는 사람에게 호소하지 않았습니다. 사람 앞에서 눈물을 흘리지 않았습니다. 사람 앞에서 자기를 변명하고 애걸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분, 그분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과 간구와 소원을 올렸다 그랬어요. 그분 앞에 호소했습니다. 그분 앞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분 앞에 입을 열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 앞에서는 침묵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그런 것은 아니지만 우리에게 때로 침묵해야 할 때가 있어요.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고 해도 변명하지 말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변명하려고 하다 보면 또 다른 누군가가 피해를 입어야 돼. 또 다른 누군가를 끌고 들어와야 돼. 절대로 발설해서는 안 되는 비밀을 이야기를 해야 돼. 여러분, 억울하지만 우리가 침묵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오해와 거짓 모함이지만 지고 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나의 십자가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그것을 지고 가야 합니다. 때로 가정에서, 때로 직장에서, 때로 교회에서 우리가 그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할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 지고 가야 합니다. 여러분, 전적으로 공의로우신 우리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오직 믿음만이 가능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신뢰입니다. 하나님은 감찰하시고 하나님은 공정하게 판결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구원하신다는 믿음이에요. 그러나 그 믿음의 길이 결국 승리의 길입니다. 지금은 오해되는 것 같고 억울한 것 같지만 오히려 묵묵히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긴다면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자비로우신 하나님이 그의 공의 가운데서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온갖 미사여구와 달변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들고, 아니 그래서 천만인이 나의 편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 편이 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나에게 등을 돌리고 천만인이 나를 둘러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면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이 견고한 망대입니다. 그리로 피하여 숨는 자는 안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말이 너무 많은 이 시대에, 자기 변명과 자기 주장으로 가득한 이 시대에, 거짓도 진짜로 포장해서 무엇이 진실인지를 분별하기 어려운 이 시대에 오히려 정말 필요한 것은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일깨워 주십니다. 침묵, 침묵입니다. 우리는 침묵을 배워야 합니다. 오직 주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침묵함으로 잠잠히 기다릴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